슈퍼푸드 중에 하나죠. 오늘의 메인 비트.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고요. 염증을 없애주고 그리고 소화 기능을 굉장히 도와준대요. 무엇보다도 에너지 효율을 굉장히 높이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요. 오후에 또 이렇게 힘이 없고 생기가 없을 때 비트를 갈아 넣은 주스를 마시면은 활력이 많이 되죠. 사과. 섬유질도 너무 많고 식감도 좋고 사과 하나면은 의사가 필요 없다 그러잖아요. 바이타민 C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요. 면역력에 아주 많이 도움을 줘요. 비트하고도 궁합이 굉장히 잘 맞죠. 당근은 독성으로부터 간을 보호해줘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산화 성분 때문에요. 피부에 굉장히 좋은 채소죠. 사과하고도 항상 단짝처럼 다니죠. 생강은 우리들이 먹는 그 음식에서 영양소 흡수를 굉장히 돕는 그런 기능을 해요. 면역 시스템을 높이고 그리고 감기나 독감 같은 것으로부터 우리를 예방해주죠. 그리고 약간 매운 그 맛이요. 주스하고도 굉장히 잘 맞아요.